이번에는 시프트 연산으로 자릿수를 넘어서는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프트 연산자를 사용할 때 주어진 자료형 안에서 왼쪽, 오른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그러면 시프트 연산자를 사용해서 비트가 첫째 자리나 마지막 자리를 넘어설 때까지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요? unsigned char로 변수 넘 일을 선언하고 이백사십을 할당합니다. 그리고 넘 이에는 십오를 할당합니다. 그리고 변수 넘 삼과 넘 사를 선언하고 넘 삼에는 변수 넘 일의 비트를 왼쪽으로 두 번 이동시킨 값을 할당합니다. 그리고 넘 사에는 넘 이의 비트를 오른쪽으로 두 번 이동시킨 값을 할당합니다. 그리고 printf로 변수 넘 삼과 넘 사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. 컨트롤 에프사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백구십이와 삼이 출력됩니다. 백구십이는 일일영영 영영영영이고 삼은 영영영영 영영일일입니다. 이제 이 시프트 연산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이백사십의 비트 일일일일 영영영영을 왼쪽으로 두 번 이동시키면 맨 앞에 일일은 사라져서 일일영영 영영영영이 되고 십진수로는 백구십이가 됩니다. 그리고 십오의 비트 영영영영 일일일일을 오른쪽으로 두 번 이동시키면 맨 뒤에 일일이 사라져서 영영영영 영영일일이 됩니다. 십진수로는 삼입니다. 이렇게 시프트 연산을 했을 때 첫째 자리나 마지막 자리를 넘어서는 비트는 그대로 사라집니다. 참고로 비트의 위치를 칭할 때 최상위 비트와 최하위 비트라는 말을 사용합니다. 비트에서 첫 번째 비트를 최상위 비트라고 하고 마지막 비트를 최하위 비트라고 부릅니다.